말씀하여 주시옵소서. 말씀하여 말씀? 유월의 예배, 말씀이신 예수님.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우리는 Y-KIDS! 주님 나와 항상 함께 하시죠. 넘어질 때도 있지만 난 괜찮아요. 주님 계시니 많은 사람들 나를 비웃어도 나는 절대 주님 떠날 수 없어요. 내 힘 되시니 나의 삶의 이유 되신 주, 모든 호흡 주님께 드려요. 모든 세상 주 볼 때까지 주의 이름 외칠래요. 나 주와 함께 날아올라 저 높은 하늘 위로 올라 지치지 않는 주 날개 활짝 펴고 천국 향해 나 주를 믿고 날아올라 저 높은 주의 영광 올라 끝에서 하늘 높이 주님 나라 바라보네. 주님 나와 항상 함께 하시죠. 넘어질 때도 있지만 난 괜찮아요. 주님 계시니 많은 사람들 나를 비웃어도 나는 절대 주님 떠날 수 없어요. 내 힘 되시니 나의 삶의 이유 되신 주, 모든 호흡 주님께 드려요. 모든 세상 주 볼 때까지 주의 이름 외칠래요. 나 주와 함께 날아올라 저 높은 하늘 위로 올라 지치지 않는 주 날개 활짝 펴고 천국 향해 나 주를 믿고 날아올라 저 높은 주의 영광 올라 땅 끝에서 하늘 높이 주님 나라 바라보네. 나 주와 함께 날아올라 저 높은 하늘 위로 올라 지치지 않는 주 날개 활짝 펴고 천국 향해 나 주를 믿고 날아올라 저 높은 주의 영광 올라 땅 끝에서 하늘 높이 주님 나라 바라보네.
안녕하세요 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특별한 장소에 또 나와 있습니다. 우리 교회에서 이렇게 예쁜 스튜디오를 또 마련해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과 오늘은 이 공간에서 한번 말씀을 나누려고 목사님이 이렇게 또 어, 배경을 바꿔서 장소를 바꿔서 우리 친구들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너무너무 예쁘죠? 목사님도 어떻게 좀 이렇게 예쁘게 나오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말씀을 나누게 됐는데요. 오늘 특별한 장소에서 말씀을 나누기 전에 게임을 하나 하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게임을 할 거냐면 청기 백기 게임을 할 건데요.
아, 깃발이 없어서 목사님이 이렇게 수건을 이렇게, 어, 이렇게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청기와 백기 수건을 듣고, 자, 오늘 게임을 진행해 주실 분을 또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게임 진행해 주시죠. 네, 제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백기 올려, 청기 올려, 백기 올리지 말고 청기 올려, 청기 백기 올려. 네, 청기 백기 게임입니다. 자, 잘 보셨죠? 청기 백기 게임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뭘까요? 바로 잘 듣고 그대로 순종해서 들라고 하는 걸 들고 들지 말라고 하는 거는 들지 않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주인공이 바로 이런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오늘 본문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오늘은 사무엘상 십육 장 일 절에서 삼 절을 들었다면 순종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언제까지 사울 때문에 마음 아파할 것이냐? 나는 이미 사울을 버려 이스라엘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하였다. 이제 너는 그릇에 올리브 기름을 채우고 가거라. 내가 너를 베들레헴에 사는 이새에게 보낸다. 내가 그 사람의 아들 중 하나를 왕으로 뽑았다. 사무엘이 말했습니다. 제가 가면 사울이 그 소식을 듣고 저를 죽이려 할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어린 송아지를 몰고 가서 여호와께 제물을 바치러 왔다고 말하여라. 그리고 제사를 드릴 때 이새를 초대하거라. 그 다음 네가 무엇을 해야 할지 가르쳐 주겠다. 이새의 아들 가운데 내가 가리키는 사람에게 너는 기름을 부어라. 아멘. 오늘 본문의 주인공은 사무엘입니다. 이 사무엘은 어려서부터 좀 특별했습니다. 뭐가 특별했냐면 바로 이 사무엘의 엄마였던 한나가 아이를 갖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아이를 너무너무 갖고 싶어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해서 얻은 아들이 바로 사무엘이었습니다. 이 사무엘이 대제사장인 엘리와 함께 생활을 하면서 성전에서 같이 생활을 했는데요. 어느 날 하나님의 음성이 들립니다. 처음에는 사무엘이 이걸 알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계속해서 엘리 제사장을 찾아가서 혹시 나를 부르셨냐고 이거를 몇 번 반복을 하죠. 그때 이제 엘리 제사장이 알았습니다. 아, 하나님이 사무엘을 지금 부르고 계시는구나. 그래서 어려서부터 이 사무엘은 하나님의 음성을 잘 들었던 그런 특별한 선지자였습니다. 지난 오월 어린이 주일 예배 때 우리 인턴 전도사님들이 이렇게 연기를 하셨죠? 그게 바로 사무엘이었어요. 우리 친구들 기억하시려는지 모르겠네요. 이 사무엘이 성인이 되고 이제 선지자로 막 활동을 하고 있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왕을 갖기를 원하셨어요.
하나님이 이미 이스라엘 백성들의 왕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눈에 보이는 좀 왕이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요구를 했던 거죠. 근데 하나님이 감사하게도 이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서 사울에게 기름을 부어서 왕으로, 초대 왕으로 세워 주셨던 겁니다. 그런데 이 사울 왕이 끝까지 잘했으면 좋은데 안타깝게도 처음에는 기름 부음 받아서 하나님께 순종하며 잘 왕의 역할을 하다가 나중에 가서는 결국 자기의 욕심대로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게 돼요. 안타깝게도. 그래서 결국에는 하나님 앞에 버림받게 됩니다. 하나님 앞에 불순종했기 때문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이 사울 왕을 이제 버리고 다음 왕을 세우시기 위해서 사무엘에게 이야기해 주시는 게 바로 오늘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일 절을 한 번 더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언제까지 사울 때문에 마음 아파할 것이냐? 나는 이미 사울을 버려 이스라엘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하였다. 이제 너는 그릇에 올리브 기름을 채우고 가거라. 내가 너를 베들레헴에 사는 이새에게 보낸다. 내가 그 사람의 아들 중 하나를 왕으로 뽑았다. 보기에는 쉬운 명령 같죠? 근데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면 지금 왕이 누구냐면 사울 왕이에요. 사울 왕이 아직까지 현재 왕이었습니다. 근데 사무엘은 어떤 권위를 가지고 있었냐면 사무엘이 이렇게 기름을 부으면 왕을 세울 수 있는 그런 힘을 가진 사람이었어요. 사울도 알았거든요. 하나님께서 본인을 떠나셨다는 것을 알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제부터 누구를 눈을, 눈에 불을 켜고 쳐다보기 시작했을까요? 바로 사무엘의 일거수일투족을 주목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왜냐면 자기를 버린 하나님이 사무엘을 통해서 누군가 왕을 세우실 거기 때문이에요. 이런 상황이었습니다. 이런 복잡한 상황 속에서 사울이 사무엘을 주목하고 있었겠죠. 우리 친구들 좋아하는 게임 중에 마피아 게임 있죠? 목사님도 아주 마피아 게임을 잘하는 일 인이었습니다. 아주 잘했던 기억이 나는데요. 이 마피아 게임이 이런 거지, 이런 거잖아요. 마피아끼리 서로 알고 또 이 마피아는 어떤 힘을 가지고 있냐면 마피아의 밤이 딱 왔을 때 자기가 원하는 사람들을 이렇게 마피아의 밤에 죽일 수 있는 그런 권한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런데 누군가가 마피아가 유력하다 이렇게 알려지기 시작하면 이제 함께 게임을 하는 사람들이 누구를 주목하기 시작해요? 그 사람의 말, 그 사람의 행동 하나하나 또 어떻게 하는지를 유심히 보게 되죠. 그렇죠? 마찬가지였어요. 왕을 세울 수 있는 권한을 가진 사무엘을 사울 왕이 주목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사무엘이 다음 왕을 본인이 임명을 하면서 기름을 붓게 된다면 이거는 말 그대로 반역이었어요. 그러니까 당장 목숨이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굉장히 쉽게 결정하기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무엘은 순종합니다. 왜 그럴까요? 바로 하나님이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이 이유 하나였어요.
우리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은 이래야 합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셨으면 곧바로 그것에 대해서 순종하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이에요. 이게 바로 여기 목사님과 우리 친구들이 가져야 하는 아주 중요한 말씀에 대한 태도입니다. 신약에 예수님의 제자들이 나와요. 그 중에 예수님의 아주 최측근, 오른팔과 같은 그런 제자가 누구였냐면 바로 베드로입니다. 이 베드로가 처음에 예수님의 제자가 될 때 이런 장면이 등장을 해요. 마태복음 사 장 십구 절 이십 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로 삼겠다. 그 즉시 시몬과 안드레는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베드로와 이 제자들이 뭔가 이렇게 좀 계산을 막 두드렸나요? 계산기를 두드렸나요? 아, 요 예수님을 따라가면 내 인생에 요게 이익이 될까? 아니면 손해가 될까? 막 계산을 했나요? 아니죠. 그 즉시 바로 그 자리에서 예수님을 따랐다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매주 말씀을 듣습니다. 그리고 말씀을, 요한복음 말씀을 우리 친구들 잘 묵상하고 함께하고 있죠? 이 말씀 묵상을 함께하고 있어요. 이 말씀을 들었다면 그 즉시 순종해야 한다는 겁니다. 말씀을 들었다면 순종해야 합니다. 우리 한번 따라해 볼까요? 들었다면 순종하자. 한 번 더. 들었다면 순종하자. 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다면 순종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감사하게도 우리 하나님이 진짜 멋진 건, 진짜 짱인 건 이렇게 하나님 앞에 들은 대로 순종하는 사람을 위해서 모든 거를 함께 준비해 놓으신 분이라는 거예요. 자, 오늘 본문 이 절, 삼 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무엘이 말했습니다. 제가 가면 사울이 그 소식을 듣고 저를 죽이려 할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어린 송아지를 몰고 가서 여호와께 제물을 바치러 왔다고 말하여라. 그리고 제사 드릴 때 이새를 초대하여라. 그 다음 내가 무엇을 해야 할지 가르쳐 주겠다. 이새의 아들 가운데 내가 가리키는 사람에게 너는 기름을 부어라. 아멘. 이 걱정하고 있는 사무엘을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무엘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다 준비해 놓으신 방법과 계획을 가르쳐주고 계신 거예요. 마찬가지로 우리 친구들을 향해서, 우리 한 명 한 명의 친구들을 향해서 계획해 주신 하나님의 계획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순종하여 살아갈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하나님이 그 모든 것들을 해결하시고 인도하실 계획과 방법이 이미 준비되어 있다는 거예요. 사무엘과 같이, 베드로와 같이.
그러니까 우리가 해야 할 거는 뭐냐면 이 청기백기 게임을 앞서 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들었다면 그 즉시 순종하는 거, 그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서 순종하는 거, 이게 우리들이 되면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설교의 제목처럼, 제목처럼 말씀을 들었다면 그 즉시 순종하는 우리 사랑하는 여의도 침례교회 초등부 Y-KIDS 친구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계속되고 있는 홀리 미션 기억하시죠? 이 홀리 미션 이번 주에도 동일하게 이어가려고 하는데요. 유월 이십육일까지 마무리가 됩니다. 그래서 아, 나 하루 한 장 읽는 건데 하루 빼먹었어요. 뭐 며칠 빼먹었어요. 포기하지 말고 이십육일까지 요한복음 일독하는 거 한번 전체를 다 읽는 거를 꼭 같이 늦더라도 동참하시면 친구들에게 귀한 선물을 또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퀴즈가 있습니다. 이번 주 퀴즈는 아주 쉽습니다. 말씀을 들었다면 땡땡 해야 한다 입니다. 말씀을 들었다면 땡땡 해야 한다. 우리 친구들 많이 많이 동참하셔서 귀한 선물 또 많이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셨죠? 자, 목사님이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말씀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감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을 사랑하셔서 늘 우리 설교 말씀을 통해서 또 읽고 있는 요한복음 말씀, 우리가 함께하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이 말씀을 들었다면 그 즉시 순종하는 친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그리하여 정말 순종했을 때 하나님이 준비하시고 예비하신 가르쳐주시는 방법대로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의 손길을 평생도록 경험하는 우리 귀한 초등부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한 주 동안에도 이렇게 멋진 스튜디오처럼 우리 친구들의 삶 속에서도 멋지고 행복한 일들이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자, 다음 주에도 만나요. 안녕.